딥스테이션에 왔습니다. 딥스테이션.
오늘 용인 딥스테이션에 왔습니다. 용인에 있고요. 최고 깊이는 36m입니다. 엄청 깊습니다. 나무 추리가 아주 거대하게 있습니다. 아주 멋있고요. 5m 깊이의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5m 깊이에서 내려다보는 딥스테이션은 조금 무섭네요. 이거 완전 심해공포증 걸릴 것 같습니다. 눈이 안 좋아가지고 사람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이제 알았습니다. 오늘 목적은 36m 딥다이빙이거든요. 버디와 위치 확인 진짜 필수입니다. 아시겠지? 하강 속도가 점점 빨라지거든요. 지금 20m인데 점점 빨라집니다. 그래서 잘 조절해 주는 게 중요하겠고요. BC의 공기가 압축이 되기 때문에 BC에 공기 살짝씩 넣어주면 조절이 잘 될 것 같거든요. 이런 거 한번 참고하셔서 바다에 나가서 당황하지 마시고, 그런 의미에서 수영장이 참 연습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36m에 침투 완료했고요. 숨쉬기가 살짝 답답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16m 오니까 다이빙 컴퓨터가 왜 이렇게 우는지 막 엄청 울어쌌습니다. 확실히 바다보다 공기 소모가 적습니다. 36m에서 유영하자는 수신호를 보냈습니다. 프리다이빙 하는 사람들도 많이 내려오거든요. 36m 무산소로 내려오는 거 진짜 대단합니다. 구경 다 하고 한참 동안 유영해 주거든요. 여기서는 뭐 공짜입니다. 공짜. 사주 경계를 확실히 해줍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지하에서 보는 지상세계는 참 예쁘구나 느낍니다. 가만히 있다 보면 평온함을 느낍니다. 상승 속도가 조금 빠르다고 알람을 해주는 다이빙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BC의 공기를 조금씩 빼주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아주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공기가 팽창해서 그렇습니다. 이때 정신도 없고 많이 바쁜 상태거든요. 항상 어디 있는지 숙지하고 올라가야겠습니다. 다시 평온해진 15m 구간 되겠습니다. 아주 평안하죠. 그냥 심호수 침대입니다. 항상 물에서는 침착함을 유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제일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진짜 침착해야 됩니다. 패닉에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하죠. 고개 내밀고 빼꼼하고 구경 중인데 너무 재밌습니다.
15m에서 유영하면서 인증샷도 찍고 이러고 있습니다. 천천히 올라가면서 다시 포토존에서 감압 중이거든요. 거의 감압만 15분 하고 있다 봐도 무방합니다. 처음보다 많이 여유로워진 핑킥이거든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레크리에이션 다이빙이기 때문이죠. 고난이도의 좁은 동굴 통과하기 성공했습니다. 성공! 솔직히 구경할 게 많이 없긴 한데 왔다 갔다 신나거든요. 그게 재밌습니다. 연습도 할 겸. 물속을 걷는 소년, 줄여서 물걷속 이렇게 명명하겠습니다. 공기방울이 천장에 맺히거든요. 이게 참 신기합니다. 더 높은 난이도의 통과도 성공했습니다. 성공! 한 마리의 물고기에 되어가지고 요리조리 움직입니다. 그게 스쿠버 다이빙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천장 같아 보이지만 사실 바닥입니다. 뻥입니다. 진짜 바닥이거든요. 뻥입니다. 천장에서 떨어진 윤슬이 너무 예뻤던 용인 딥스테이션 되겠습니다.
아, 출수했습니다.
딥스테이션 체험하고 왔습니다. 딥스테이션 얼마나 깊나요? 35m입니다. 진짜 많이 깊습니다. 엘리베이터 탔어. 오, 완전 이거 그 까리한 유리네. 아, 지하 2층이야? 플라잉 존에 패러글라이딩, 스카이다이빙 체험하러 왔습니다. 이게 2분밖에 안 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자유낙하는 40초라고 하네요. 원래 스카이다이빙에서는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기 위해 준비하는 사람.
날기 위해 이보.
저렇게 날 건가요?
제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I can fly.
저는 오, 우주복. 오, 뭔가 이상한데?
신발 안 날라가게.
플라이 스테이션.
신발 안 날라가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오, 뭐 사인도 있나봐.
Bat, chin up, relax. 오, forward and backward. 2 minutes. 내리지 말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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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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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와. 아니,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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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와, 진짜 재밌다. 와.
<laughs> 신난 표정 보였어.
<laughs> 아, 진짜 근데 와.